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실적 발표 이전 호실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이 기술주들이요, 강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까지 기술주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이러한 흐름은요, 아마 국내 증시에도 충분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특히 미국 증시는 어제 또 씨피아이 발표 이후로 한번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또다시 반도체가 시장을 이끌었던 장이었습니다. 우리 K 반도체도 오늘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인성정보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내가 이 종목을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잘 들어오셨습니다. 환영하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한 특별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인성정보는요, 크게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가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다가 자, 일월 이십육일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좀 계단식으로 좀 빠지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자, 여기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최근에 흐름 괜찮죠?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지금도 한 칠 점 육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가운데 현재 거래 중에 있는데요. 특히나 지금 흐름으로 본다면 여러분 이미 앞서서 바로 초진, 비대면 진료의 허용 대상을 확대를 하겠다라는 방안이 나오면서 특히 일월 들어오고 나서 언제부터였어요? 자, 이때부터 나오던 흐름이었거든요. 바로 일월 이십삼일부터 흐르던 흐름이 크게 올라가는 가운데 있었단 말이죠. 잠시 조정 턴 이후에 바로 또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거. 아무래도 여러분 다시 한번 기대감이 지금 반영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 비대면 진료, 이 시범 사업 보완 방안을 앞으로 철저하게 시행하겠다라고 밝히기도 했었고, 이제 비대면 진료 관련해서도 뭐 초진이라든지 아니면 재진에 대한 기준 또한 완화가 되고 있거든요. 당연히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특히나 이 인성정보는 여러분 크게는 이 컨설팅이라든지 또 종합 아이티 서비스 기업도 담당하고 있지만 무엇보다 에이아이 관련해서 의료 에이아이, 또 원격 의료, 헬스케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정부 비대면 진료 확대 추진에 따른 하나의 수혜주로서도 지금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정부의 비대면 진료 확대 방향 때문에 인성정보의 주가의 흐름이 계속 요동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여러분 결정적인 하나가 터졌습니다.
바로 정부가 이번에 의사들이 집단 행동을 좀 하고 있죠. 집단 행동 대비 비상진료 체계를 점검함과 동시에 앞으로의 진료 공백을 최소화하겠다라고 긴급회의를 했습니다. 공공보건의료기관 자체적인 비상진료 대책을 마련하면서 응급상황 대비 비상연락망까지도 지금 유지키로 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시점이다 보니까 지금 시국이 또 시국이니만큼 지금 관련주로서 지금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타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이제 시총도 뭐 천오백억대에 불과하고요. 한마디로 비대면 진료 관련해서 여러분 대장주라 봐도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 인성정보도 올해 미국의 의료 비대면 진출도 했고 한국 비대면 시장도 이제 막 개화하고 있는 시점이기도 하고, 근데 시총은 지금 천오백억대에 불과하다? 여러분 한참 멀었습니다. 갈 길이요. 과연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지금처럼 이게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서요. 나 여지껏 인성정보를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어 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설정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현재 제가 다만 내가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그 내용 있잖아요. 물타기를 했는지 평단가가 얼마인지 알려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맞춰서 또 피드백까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혼자서 빠르게 인성정보 관련돼서 정보 좀 받아보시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된다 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이 정보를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오른 자리에서도 추가적으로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마 아, 난 정말로 정보가 좀 약해요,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하겠습니다. 자, 인성정보 무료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이 번호로요. 그냥 인성정보에 인성이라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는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이 정보를 좀 받고 난 이후에 저는 피드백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실시간으로 보내셔도요. 빠르게, 한 발 빠르게 여러분 정보 알려드리면서 여러분 더 이상 이 자리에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자, 인성정보, 정보 무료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인성이라 남겨주세요. 여러분 빠른 대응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인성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미 앞서서 자, 윤정부가 비대면 진료법을 개정 최선을 다하겠다고 하면서 비대면 진료 플랫폼이 부각됨과 동시에 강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죠. 자, 윤석열 대통령이 비대면 진료가 제한이 됐다고 하면서 오히려 법 개정하겠다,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힌 겁니다. 여기에 관련주인 바로 인성정보가 주가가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와중에 지금 어떤 이슈가 터졌어요? 바로 정부 의사 집단 행동으로 인해서 지금 비상진료 체계에 지금 돌입했습니다. 진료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금 비상진료 대책도 마련하고 있고, 또 응급상황 대비해서 비상연락망까지 유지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자, 이런 이슈가 좀 터지다 보니까 당연히 비대면 관련주인 인성정보는 이제 크게 올라갈 일만 남았어요. 왜요? 정책주로서 충분히 갈 수도 있고, 자, 윤정부가 지금 밀어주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잖아요, 여러분. 이런 종목은 갈 수밖에 없는 상당한 중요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봐도 무방합니다. 사실상 여러분, 지금 이 인성정보는요, 앞서서 지피티 스토어에서 한국판 킬러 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의료 인공 에이아이죠. 문서 에이아이를 꼽으면서 차 선호주로 바로 인성정보를 제시한 바도 있습니다. 앞으로 지피티 스토어로 오픈 에이아이가 지배력을 강화할 텐데, 여기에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게 바로 뭐예요? 이 분야가 의료 관련된 에이아이 분야라는 거죠. 문서 에이아이 역시도 주목할 만하기 때문에 당연히 인성정보가 이슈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보세요, 여러분이. 그동안 부각되었던 비대면 의료는 정말 실질적인 중심에 자리 잡게 될 거고요. 앞으로 비대면 진료 허가와 더불어서 내용 정확한 세 가지가 있죠. 비대면 초진 대상 확대와 또 비대면 진료 시간도 확대하고 나아가서 비대면 재진 허용 기간을 연장하게 된다면 여러분, 이런 이슈들을 안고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세요, 여러분. 테마별 주식에서 있어서도 의료 에이아이 관련해서 현재 상승률 순위를 보시면 자, 삼 위에 이렇게 랭킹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이 여세를 몰아서 지금 인성정보가 하락 하루 만에 다시 한번 급등세를 보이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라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있는 시점에서, 다만 오르더라도 왠지 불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워낙 지금 상황이 불안정하다 보니까 변수도 많고요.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뭐 도대체가 호재가 나오는 건지 악재가 나오는 건지 정확히 모르면 여러분 당장 판단하기도 어려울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 그렇죠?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 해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 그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은 늘 여러분 주가를 자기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특히 여러분의 심리를 이용해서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면서 간단 말이죠. 한마디로 한번 털고 다시 한번 언제나 그랬는데 다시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단순하게 내가 여기서 불안해 매도를 하는 순간 어떻게 된다고요? 이런 정보를 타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여러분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이 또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인성정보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이 번호로 그냥 인성이라 남겨주세요. 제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여러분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각각 다를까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 정보를 받는 뭐 때문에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강조하기도 하고요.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 확실하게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성정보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자, 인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이 더 크실 것 같아요. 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도 드릴 특별 선물 준비를 했습니다. 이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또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자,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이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